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청지기 하나를 두었습니다. 이 청지기가 자기 재산을 낭비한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서 그를 불러놓고 말을 합니다. 자네를 두고 말하는 것이 들리는데 어찌 된 일인가? 자네가 맡아보던 청지기 일을 정리를 하게, 이제부터 자네는 그 일을 볼 수가 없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이제 부자와 청지기가 등장을 하는데 이 부자라고 하는 인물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이야기의 해석이 좀 많이 달라지게 될 것 같아요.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갑자기 불의한 청지기가 칭찬을 받게 되는 내용을 보면은 당황스러운데, 우리가 이 이야기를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일반적으로 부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부자를 어떤 탐욕적이고 또 물질을 굉장히 밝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우선은 한번 설정을 해보고, 그리고 이 청지기 같은 경우에도 이 부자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돈을 밝히는 사람인데, 청지기라고 하는 역할 자체가 부자를 대리해서 어떤 일을 결정하고 그 결정하는 것에 따라서 이 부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이제 청지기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이 청지기가 어떤 계약을 하고 또 부자를 대신해서 뭔가 세를 거둬들이고 뭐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뭔가 문제가 생긴다면 이 부자가 그 일들을 대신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지기를 잘 뽑는 것 자체가 이 부자의 책임이에요. 청지기가 지금 뭔가 불의한 일을 하고 있다, 또는 제대로 이 돈을 불리고 있지 못하다, 혹은 자기가 이제 이 청지기가 돈을 착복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심이 든다면 이 부자가 잘못 뽑은 것이고 이 청지기가 벌려놓은 잘못된 일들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부자 스스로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탐욕적인 부자는 청지기를 자르고 새로운 청지기를 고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배경으로 우리가 놓고 이 본문을 조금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지기가 생각을 해요. 주인이 내게서 청지기 직분을 빼앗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그러니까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죠. 누구나 일반적으로 땅을 파고 농사를 지어서 이제 소득을 얻어야 되는데 그런 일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게으른 거예요. 빌어먹자니 낯부끄럽다. 지금 내가 청지기의 역할로서 이 부자의 이 재산을 마음대로 주물르고 있었는데 그걸 하지 못하게 되니까 신분이 하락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탐욕스럽고 교만한 이 청지기가 낯이 부끄러우니까 그거는 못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옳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깨달았다. 내가 청지기의 자리에서 떠날 때에, 쫓겨날 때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네 집으로 맞아들이도록 조치를 해놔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그 조치가 어떤 거냐면 자기에게 빚진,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다가 주인에게 진 빚이 얼마요? 라고 물으면서 기름 100마리요 라고 대답을 하면은 자, 여기에 빚문서가 있으니까 어서 앉아서 50마리라고 적으시오. 50%를 탕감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묻기를 당신은 빚이 얼마예요? 밀 100섬이요 라고 하니까 이것이 당신의 빚문서인데 여기에다가 80섬이라고 적으시오. 이렇게 빚을 탕감해줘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단지 이 두 사람은 예일 뿐이고 여기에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다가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보니까 단지 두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단지 예수님께서 예를 한 두 명 정도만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빚을 탕감해 줘 버리면 그 빚에 대한 것은 이제 주인이 알아서 책임을 져야 될 것이고, 그 주인이 알아서 책임지고 나머지 이제 그 갚아준 것에 대한 보상과 보답 이런 것들을 이 사람들에게로부터 받음으로써 자기는 이후에도 청지기 역할에서 잘리고 난 이후에도 먹고 살만한 이 판로를 만들게 된 거죠. 여기에서 이 주인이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라고 하는 이 말이 지금 이제 어려운 거예요. 이 주인은 부자일까요? 아니면은 다른 인물일까요? 이게 이제 우리가 해석하는 데 어려움을 가지게 되는 이유이기도 해요. 여기에서 어떤 학자를 제가 조금 더, 아, 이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동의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거냐면, 이 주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퀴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호 퀴리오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이거는 보통의 경우에는 예수님을 지칭할 때 쓰는 그런 표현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용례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 주인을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예수님께서, 주께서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라고 그렇게 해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7절까지가 비유고 이 8절부터는 예수님의 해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물론 이제 학자마다 생각하는 방향성이 굉장히 많이 달라서 다르게 해석이 가능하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에 이 해석이 조금 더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주인 예수님께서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을 하십니다. 어떻게, 왜 그랬냐면 슬기롭게 대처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훨씬 더 슬기롭다. 그러므로 내가 말한다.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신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둘 다 탐욕스러운 인물로 우리가 설정을 하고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청지기를 지금 칭찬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지금 불의한 재물을 착복하고 막 이런 행위에 대해서 칭찬한 게 아니라 그 물질로 말미암아서 친구를 만들고 그 물질로 말미암아서 관계를 지금 넓히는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있는 그 지금 빚을 탕감해주는 사람들을 예들을 두 가지를 예수님께서 대셨는데 그 빚을 탕감해준 그 두 사람도 잘 살펴보면 굉장한 거부예요. 부자예요. 부자의 지금 빚을 탕감해줌으로써 그들 스스로가 내 물질을 가지고 관계를 맺는데 굉장히 탁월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빛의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불의한 물질들을 가지고 사람을 사귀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일들을 지속해야 되는데 그 관계를 누구와 할 것인가, 그 이야기를 이제 쭉 이어져 나가게 될 거예요. 그것이 결국에는 가난한 자들을 위한 사귐과 가난한 자들을 위한 섬김, 이런 그런 관계 맺음, 이런 것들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 진짜 참된 제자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거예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충실하고 지극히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너희가 불의한 재물에 충실하지도 못한다면 누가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너희가 참된 것에 충실하지 못하였으면 누가 너희의 몫인들 내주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러니까 너희가 작은 것에도 충성할 수 있는 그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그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다 풀어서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섬기는 데에 나아갔을 때 그것이 충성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이고 천국 잔치가 열리는 곳에 가난한 자들을 초대하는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상급이 지금 제자들에게 있게 될 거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바리새인들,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이라고 표현하는 내일의 본문과 함께 연결지어서 생각하게 될 텐데, 그래서 그들은 돈으로 가난한 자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들을 섬기는 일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지만, 제자들은 이제 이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한 가난하고 병들고 아프고 힘든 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과 관계를 맺기 시작하고 그들을 섬기기 시작하는 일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오늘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그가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떠받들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하나님과 맘몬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이렇게 딱 못 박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재물을 얻으면서 재물과 재화를 가지고 자기의 삶의 영역을 넓히려고 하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어요. 그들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과 태도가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재화가 어떤 방식으로 사용되어야 될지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해요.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일로, 그들과 관계 맺는 일로 사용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물질이 무조건 악한 게 아니라 물질을 누구와 관계 맺는 데 사용하느냐가 오늘 본문의 핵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용할 양식과 우리의 일상의 삶을 위해서 재물은 정말 필요한 존재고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잘 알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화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누구에게, 어떻게, 누구와 관계 맺기 위하여서 사용하고 있는가는 굉장히 별다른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작은 물질일지라도 그것을 정말 사람들과 관계 맺는 곳에, 특별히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관계 맺는 데에 사용된다면 우리는 불의한 청지기보다 훨씬 더 놀라운 상급으로 대신하여서 받게 될 천국의 상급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게 되고, 그것이 빛의 아들들로서 훨씬 더 불의한 자들보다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어떻게 충성할 것인가, 어떻게 최선을 다할 것인가, 그래서 그 최선을 통하여서 누구와 관계 맺어야 하는가를 생각해보면서 오늘 우리의 이 삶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참된 제자도로, 그래서 재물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바라시는 참된 제자도 정말 우리에게 주어주신 작은 물질일지라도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기꺼이 나누어주고 그들과의 친밀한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셔서 천국의 그 영원한 상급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그렇게 온전히 섬기는 우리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